안녕하세요, 주말남입니다. 이 숙소도 어느덧 마지막 날이네요. 제가 첫날에 보여드렸던 바로 이 골목, 여기서 거의 모든 끼니들을 다 해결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 시간이 늦은 점심, 거의 이제 저녁이 될랑말랑. 여기 진짜 바로 집 앞, 제가 가장 많이 먹었던 이곳에서 그냥 한 끼 해결해보도록 하죠. Hello. 어? 저 시끄러워서 안 되겠네. 이 집에서 먹을까? 제가 두 번째로 많이 왔던 집, 두 번째로 많이 왔던 집에서 먹읍시다. 이 닭고기도 맛있고 카오카무도 맛있는데 뭘 먹을지 모르겠네. 카오카무. <clears throat> 족발밥 카오카무 시켰습니다. 족발밥. 이렇게. 이산 지역에서도 제가 많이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물컵 모든 식당마다 있어가지고 얼음 퍼가지고 테이블 위에 있는 물 부어서 먹는 거. 이 소스는 되게 매콤새콤한 소스. 밥도둑입니다. 거의 밥도둑. 지금 시간이 한 4, 5시 됐는데 오늘 첫 끼거든요. 역시 공복이 최고의 반찬. 태국 음식점 가면은 보통 요런 단지나 요런 단지 안에 고추가 있어요. 고추. 식초나 간장에 절여놓은 고추. 진짜 맛있습니다. 이건 맵지도 않고. 이게 거의 김치 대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족발이 한국에 있는 족발처럼 뭐 그렇게 쫄깃쫄깃하다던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간장 소스 같은 데다가 푹 과가지고 야들야들합니다. 근데 제가 이쪽 입 안쪽이 다 까져가지고 입을 크게 벌릴 수가 없어요. 지금도 굉장히 쓰라립니다. 말을 하면서도. 사실은 제가 태국 들어오면서 피부가 완전히 다 뒤집어졌었어요. 지금도 막 여기랑 여기 해가지고 자국들이 많이 남았는데 피부는 사실 스트레스가 가장 크잖아요. 이런저런 일들이 한바탕 쭉 몰려왔었죠. 또 제가 생전 처음으로 계좌 압류라는 걸 당해봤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문자가 띵 왔는데 계좌가 압류당했다고. 저는 처음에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이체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식겁하더라고요. 일단 밥부터 먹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w much?
50 baht.
50 baht. 1925원. 딱 결제 완료. 이거 보여주면 됩니다.
Thank you.
여기 띵띵 소리 나죠? 됐다는 소리입니다. 이 집 고양이 때문에 내가 맨날 놀라잖아요. 아주 저녁에는 이렇게 목에다가 묶어놓는데 잠을 자고 있어요, 얘가. 그래가지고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디 시원한 카페 같은 데 가서 얘기하고 싶은데 여기에 카페가 일단 이 골목엔 없고요. 저쪽에 이제 그 세탁소 쪽으로 가면은 유일하게 하나 있긴 합니다. 이쪽 카페들이 대부분 한 6시면 문을 닫아요. 여기 시내 중심이 아니라서 요거 보면은 이제 방콕이라는 느낌이 나긴 해요. 고가도로 보면은. 하지만 굉장히 외곽이고 제가 여기서도 엄청 많이 먹어요. 요 갈비 진짜 맛있고 닭도 맛있고 여기 주유소 옆에 있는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아, 근데 사람이 많네. 막막하네요. 어디로 가서 털어야 될지. 저쪽에 보면은 카페인 것 같은데 안에 보면은 미용실인 곳이 하나 있어요. 그 안에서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한번. 그리고 이 빵이 하나에 10바트인데 제가 진짜 많이 오는 곳입니다. 이 소시지 빵 다 10바트예요. 10바트가 얼마냐면 380원짜리. 네, 이것도 맛있고 380원. 아, 진짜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게 얼마나 싼 가격인지 아실 거예요. 뭐 유명 프랜차이즈 같은 곳에서도 뭐 소세지 빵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근데 얼추 비슷한 맛이 나요. 퀄리티는 물론 다르죠. 빵도 그렇게 뭐 쫄깃쫄깃하진 않고 그런데 뭐 얼추 비슷합니다. 아, 제가 말했던 곳이 여기입니다. 이렇게 차를 팔긴 하는데 안쪽은 미용실이야. <laughs> 안에서 뭐라고 하는데
โอ้ยอย่าว่าแค่นี้น้อยแล้วพี่ยังไม่หมดน้อยค่ะ
I can drink here?
ค่ะ โอเค
Is it okay? Okay? 여기서 마셔도 된대요. Thai tea milk.
ชาเย็น
응. 1350원.
โอเค
<laughs> 카페 분위기 죽인다, 그죠? 미용실인가 봐요. 에어컨은 있는데 안 틀어져 있고요. 저쪽에서 아줌마가 열심히 <laughs> 아이스티 제작 중에 있고요. 아무튼 제가 어디까지 말씀드렸죠? 계좌 압류. 아, 지금 타이 뽕짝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아, 저 BGM에 맞춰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 계좌 압류 문자 온 거를 자세히 읽어보니까 국민연금 장기 미납이 원인이었더라고요. Thank you.
นั่งค่ะ
아우, 맛있네요. 제가 몇 년째 해외에 나와서 살다 보니까 이 한국 번호로 전화도 못 받고 문자도 못 받고 뭐 아무런 우편물도 못 받다 보니까 저는 이게 청구되고 있는지도 몰랐어요. 사실 회사 다닐 때는 그냥 월급 들어올 때 자동으로 띄고 들어오니까 그냥 신경 안 쓰고 살다가 유튜브 하고 나서부터는 이거를 제가 따로 낸 적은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언젠가 한번 궁금하더라고요. 이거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가 한번 찾아본 기억이 있는데, 그때 나온 게 뭐였냐면은 건강보험료 있잖아요. 그 건강보험료가 해외에 체류하는 동안은 지급 정지가 되거든요. 안 내도 돼요. 그때 당시에 어떻게 봤냐면은 국민연금도 건강보험처럼 지급 정지되는 걸로 봤어요. 해외 체류하는 동안. 그때 뭐였더라? 지식인이었나? 아무튼 어쨌든 한 몇 년 동안 이렇게 해외 나와 있으면서 뭐 연락받은 거나 통지받은 것도 없고 자연스럽게 아, 나는 그냥 해당이 안 되는 건가 보다 하고서는 살았죠. 근데 하루아침에 갑자기 모든 예금 계좌 압류. 와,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약간 멘붕? 패닉이 왔었어요. 와, 이걸 해결하러 한국을 가야 되나 어쩌나 이러고 있는데 티켓도 못 사지. 당장 에어비앤비 숙소 연장해야 되는데 연장도 안 되지. 왜냐면 카드로 결제하는 거니까. 이게 계좌가 막히면은 할 수 있는 게 거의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ATM에서 돈을 뽑는 것도 안 돼. 뭐 그냥 다 안 돼요. 일단 어찌저찌 국제전화로 공단에다가 전화를 걸어보니까 건강보험이랑 국민연금 내야 될 게 한 460 정도 되더라고요. 460. 와, 이 건강보험도 원래 해외 장기 체류하면 안 내도 되는데 한국에 하루라도 들어가면은 그 달치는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한국에 제가 잠깐 잠깐 들어갈 때마다 쌓인 게 있고, 국민연금은 뭐 그냥 아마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세금을 내기 시작한 그때부터 아마 청구가 계속 됐을 거예요. 어쨌든 세금을 저도 한국에 내거든요. 아무튼 간에 이 460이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지금 다 모든 돈은 주식에 물려 있는데, 아, 이게 답답한 게 해외에 있다 보니까 이게 연락을 못 받으니까. 근데 절반만 우선 내도 압류는 풀어준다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그러면 아버지한테 연락을 했죠. 그때 거기서 제시한 게 250만 원인가 그래요. 그래서 아버지 요거 좀 이렇게 가상계좌에 넣어주시면은 제가 압류 풀리고 나서 돌려드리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버지가 먼저 해결을 해주시고 제가 돈을 돌려드렸죠. 돈을 내니까 한 다음날 점심시간쯤에 바로 풀어주더라고요. 근데 뭐 아직도 지금 내야 될 게 남아있고 이게 앞으로도 신경 안 쓰면은 또 쌓이고 또 큰일 나겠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주식이 좀 성과가 있으면은 미납금 그까이 거 그냥 시원하게 해결하고 그냥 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을 텐데 주식마저 꼬꾸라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뭐 거의 보릿고개 수준으로다가 버티기 하는 중입니다. 그냥 존버 기간이에요 지금. 제 주식 종목이랑 이 주식시장 돌아가는 거를 슥 보니까 대략 3개월, 3개월 정도만 어떻게 비벼보면은 뭐가 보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가을쯤 해가지고 한국에 가는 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태국이나 베트남 이런 물가 싼 나라에서 좀 버티기 들어가면서 살다가 가을에 한국으로 컴백, 이런 시나리오. 이번에 만약에 가을에 한국에 가게 되면은 거의 한 1년 10개월 만에 가는 거거든요. 하, 저 진짜 한국 가고 싶습니다. 네, 아버지 보고 싶어요. 치과 치료도 받고 건강검진도 받고 피부 다 뒤집어진 거 이거 레이저 좀 쏘고 뭐 할 거 많거든요. 그리고 유튜브 장비 고장난 것도 많고 지금 이렇게 재정비를 좀 해놔야 북아프리카라든가 남미라든가 이런 데로 또 떠나죠. 제발 좀, 제발 제발 이번 가을에는 한국에 돌아갈 수 있기를. 그리고 뭐 또 다른 스트레스 원인이 분내 영상에 대한 고민인데 이게 참 딜레마예요. 아무런 감정이 없는 그냥 친구, 여사친 이런 친구들과 찍으면은 사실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No problem. 깔끔해. 근데 사람들이 가만 보니까 막 좀 알콩달콩하고 달달하고 뭐 그런 걸 원해요. 근데 그런 느낌이 나려면 결국에는 이성적인 감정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감정이 들어가면은 뭔가 우결 보는 것처럼 달달하니 확실히 재밌어요. 하지만 나중에 꼭 문제가 생겨요. 혼자가 짱이긴 해 진짜. 그냥 편안하게 그냥 물침대 수준. 그냥 편안하잖아. 그냥 아무런 문제거리가 없는. 그 대신 조회수가 안 나와요. <laughs> 그게 아주 딜레마입니다. 딜레마예요. 사실 혼자 할 수 있으면은 진짜 좋은데 저의 여행 방식이, 그러니까 저 같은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게 대다수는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뭐 여행이라기보다는 해외 생활이랄까? 그런 느낌? 거의 뭐 해외 생활에 가깝죠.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리는 이렇게 자유라는 가치에 대해서 최우선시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 자유가 뜯어보면은 결국에는 모든 통제권이 나한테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에 게스트가 끼게 된다던가 하면은 특히나 이 게스트와 나와의 어떤 그런 이성적인 감정이 조금이라도 있다 하면은 그럴수록 저의 통제력이 떨어집니다. 뭔가 이런저런 요구사항들도 많고 뭐 그동안에 뭐 할 말 많지만 어쨌든 여간 피곤한 게 아니에요. 그게 여간 피곤한 게 아닙니다. 아무튼간 한 3개월 보릿고개 기간 동안은 태국, 베트남에서 그냥 버티기 들어갑니다. 버티기 할 때는 태국, 베트남이 최고예요 진짜. 아까 보셨죠? 가격 2,000원도 안 하는 거 밥 1,900원 막 이렇게 하잖아요. 같은 방콕이라도 여기는 좀 local price예요. 저쪽에 이제 RCA 쪽만 해도 그 뭐 밥 한 그릇 이렇게 crispy pork 요만큼 해서 나오는데 막 100바트 나오고 그러잖아요. 3,500원, 4,000원 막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봐봐요. 이게 바로 local price예요. 같은 방콕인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방콕이 이렇게 시내가 있으면은 남서쪽에 개 구석탱이에 박혀 있거든요. BTS 끌라인. 저도 제가 여기에 어떻게 흘러오게 된지 설명하기가 곤란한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이 동네에 흘러오게 됐어요. 아, 버티기 좋아요. 버티기 좋아. 머리도 이제 자르긴 해야 되는데 긴 머리가 좀 더 낫지 않나요? 다음에 자를 때는 최대한 뽀글뽀글하지 않게 좀 기본 웨이브만 주려고 하고 머리 길이도 옆에 그냥 미는 것보다도 구렛나루 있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내일 여기 체크아웃하고 다른 동네로 이사 가거든요. 바로 옆 동네예요. 그 동네에서는 머리를 자르게 될 것 같아요. 아, 이 동네도 참 정들었는데 또 떠나네요. 아까 그 빵집에서 빵이나 한 조각 먹고 아까 동전이나 털 겸? 10바트짜리, 아, 안 갖고 왔네. 아, 갖고 왔다. 20바트 있으니까, 아, 이거 빨래 하려고 동전 일부러 남겨놓은 건데 빵 한 조각 딱 먹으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줌마도 여기 전기값 아끼고 싶은데 저 때문에 에어컨 다시 켰거든요. 슥 나가줘야지 또. Thank you.
<laughs> 아?
มาตัดผมเยอะ
예? 아, 머리?
ได้นะ อ่ะ
<laughs> 나 지금 머리 너무 길어. Do you have a wave? Wave? 이거 머리.
อ่ะดัด เออ How much 1,000 ทั้งตัดด้วย ฮะ
It's okay? How much? เท่าไหร่คะ หนึ่งพัน 1000? 이거 1000? หนึ่งพัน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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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อ่ะ อ่ะ หนึ่ง
아, 세 개, 딱, 딱, 딱.
อ่ะ
세 개. 하씨.
หล่อ
러, 이거. 이게.
หล่อ เราอะ หล่อ รู้จักหรือเปล่าหล่อ หล่อแปลว่าอะไรอะ ภาษาอันนี้คือภาษาจีนหรือเกาหลี เดี๋ยวเดี๋ยวดูซิว่า หล่อเขาจะบอกว่าไงหล่อ
어, 맞아, 맞아. ใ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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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ใช่. 어? 발로? 로, 발? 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 <laughs> 러, 뭐지? 러.
หล่อหล่อแปลว่าอะไรภาษาเกาหลีหล่อ
뭐야, 이게?
เดี๋ยว
멋있는, ขอบคุณครับ
เกาหลีภาษาเกาหลีหล่อ
Understand, understand. 아까 봤어요. 번역기 봤어요. 진짜 잘생겼다고. 고맙, ขอบคุณครับ.
อันนี้น่ารักอ่ะมี กล้องเหรอมาเรียนเหรอมาเที่ยว มาเที่ยว ทำ ที่ไหนลูกชายลูกชาย โน
이거? 마마티어 뭐야? I don't know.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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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들, 아들.
เออเออ ลูกชาย ลูกชาย
Son, son, son. 이게. 아, 아들이라는 것 같아요, 아들. 러, 러, 러.
หล่อเหมือนเนี่ย อันนี้ก็หล่อ
러, 러. <laughs> 아, 왜 이거 여기서 자를게요.
หล่อ เออ
네, 자를 때 여기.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이바이. 아우, 분위기 죽이는 카페였죠? 아, 이 고양이 봐봐, 고양이. 내가 이래서 놀란다고 하는 거야. 이래서 지나갈 때마다 놀래, 이거 봐. 나 여기서 먹어도 되나? 자, 봐봐요. 소세지 빵 알차죠? 요거 튀김 묻힌 거 아시죠? 요걸로 좀 먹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Can I eat here? Just filming, filming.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380원짜리. 맛있어요. 380원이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
เอาสีแล้วมั้งครับ
태국 로컬 식당에서 밥을 먹다 보면은 약간 양이 적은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그냥 빵 한두 개씩 집어 가가지고 또 집에서 이제 먹으면 기똥찹니다, 기똥차.
아우.
그리고 여행을 오래 할 때 지치거나 힘든 경우는 가끔 있죠. 이사할 때, 어디 이동할 때가 제일 <laughs> 지치고 힘들어요. 항상 짐 싸서 숙소 잡고. 여행을 이제 오랜만에 가끔씩 하시는 분들에겐 이거 자체가 즐거움이야. 막 짐 싸고 뭐 가져가지, 숙소 정하고 막 그거 자체가 이제 즐거움일 수 있는데, 이걸 매일매일, 매일까지는 아니라도 몇 년 동안 하다 보면은 이동하는 게 제일 힘듭니다. 근데 제 구독자분들이 얼추 저랑 비슷한 성향들이 많이 모일 거예요. 결국에는 제가 계속 비슷한 류의 저의 생활이 그렇고 영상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도 매력 있죠. 아, 제가 이제 아직 그 40대 초반까지 그 버킷리스트가 하나 있어요. 필리핀의 어학연수 다시 한번 떠나기. 그 어학원에서의 생활이 너무 재밌거든요. 그래서 영어도 한번 한 단계 더 level up 할 겸 겸사겸사 거기서 이제 대학 캠퍼스 같은 느낌이 좋은 거거든요. 저는 그 느낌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서인데, 예전에 20대 때 갔다가 지금 막 30대 후반 때 가면은 그때의 재미를 전부 느낄 수는 없을 거예요. 그거 알고 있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느낌 많이 다를 것 같은데? <laughs> 많이 다르겠지. 그때랑은 전혀 다르긴 하겠지. 나를 막 피하겠지, 젊은 친구들은. 하지만 아직 그래도 그나마 조금 남은 젊음이 남아있을 때 뭐든지 다 해봐야 돼, 지금 빨리. 필리핀에서는 어학원 선생님이랑 연애도 많이 하나요? 그것도 사실이죠. 예, 사귀는 친구들도 꽤 있었죠. 그때 당시. 수강생이랑 만나서 막 결혼해갖고 이제 거기 뭐야 학원 그만두는 사람도 하나 있었고. 그러니까 과외랑 그 학교 안에서 생활하는 거랑 달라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는 캠퍼스, 저는 대학 생활할 때 그 캠퍼스에 그 생활하는 느낌을 거기서 받았다니까요. 그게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막 이제 학생들끼리 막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이게 돼 있어. 아니면 동기들끼리 이렇게 모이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수업 끝나면은 같이 놀기도 하고, 그 캠퍼스 안에서도 막 그냥 그 학원이 다니까 거기에 숙소 다 있고 기숙사 다 있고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느낌, 그거를 느낄 수 있는 곳은 남아있지 않죠. 거기는 이제 영어 공부라는 명분으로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근데 지금 느낌이 다를 거야. 30대 후반에 가면은. 네, 또래가 있어야 그런 기분을 느끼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상하게, 이게 착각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행을 하고 나서 있잖아요. 중앙아시아도 그렇고 코카서스도 그렇고 동남아도 그렇고 다 이제 19살부터 20대 초반 친구들이랑만 놀다 보니까 제가 이게 뇌가 착각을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나 왜 이상하게 그냥 늙었다는 생각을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실질적으로 내가 뭐 하나하나 막 거울 보다든가 예전에 나의 사진들과 나를 비교해본다든가 아니면 뭐 신체의 변화를 느낀다든가 하면은 와닿긴 하는데, 아 진짜 제가 몇 년간, 몇 년이냐 이게 도대체 한 3, 4년을 20대 초반 친구들이랑만 다 게스트도 다 20대 초반이지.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나에게는 약간 부작용이 있어. 부작용.
이지만 근데 정신적으로, 정신이 원래 육체를 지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좀 젊어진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아, 근데 이게 진짜 더 안 늙는 효과가 좀 어느 정도 있다니까요. 이 심리적으로. 아이고, 상형님 또 요 타이밍에 야식 먹으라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뭐 겸사겸사 밖이나 살짝 나갔다 올까요? 이 지역이 얼마나 로컬 지역인지 보여드릴게요. 다 불 꺼져 있어요. 자, 나갑니다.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야식을 먹을 곳이 없어. 그래서 시켜 먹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 방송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지금 정리하는 설거지하고 있어. 설거지 끝났어. 이 버스만 봐도 추억이 솔솔 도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아, 그래, 사람들 여기 막 있네. 여기는 열었을 것 같아. Finish? 1시? 1 a.m.? 여기 1시에 닫는답니다. 1시에. 메뉴가 없어요. 메뉴가 없고 이거밖에 없어요. 뷔페인가봐요, 뷔페. 지금 몇 시예요? 제가 지금 시계 이게 돌려놓지 않아가지고 몇 시인지 말씀 좀 해주세요. 1시까지래요, 1시. 아, 그러면 이거 안 되잖아. 30분밖에 없는데? 근데 30분 안에 급급히 먹는 거 그거 좀 오바긴 해. 그거 채 그냥. 그쵸, 뽀글뽀글 거리면은 이제 익기 시작하면은 짐 싸야 돼. 좀 오바였어. 요거 까오니오랑 밥이랑 같이 나오는 게 이게 먹을만해. 1,100원, 1,200원 막 그 정도. 이거 뭔지 아시는 분은 아실걸요? 이거 양배추랑 당근만 좀 썰어가지고 크림 소스에다가 넣어놓는 거 있어요. 30바트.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돈코츠면 맛이 좀 제대로 냈더라고. 먹는 거 보고 싶은데 잔다고요? 상형님? Excuse me? 페이커 상형님? 사람 쌉돼지 만들어 놓고 갑자기 주무시러 가신다고요? <laughs> 뭐죠? 아유, 주무셔야죠. 졸린데 어떡합니까? 아, 이게 진짜 맛있다고, 이게. 아니, 근데 제가 산 게 꽤 많아요. 고기 두 덩이에다가 밥 하나, 샐러드까지 4,000원, 4,000원 돈. 그냥 질이잖아. 끝났잖아. 면에 스프가 다 묻어 있어가지고 그냥 물만 붓고 이 오일이 전부예요. 이게 그 돈코츠 그 맛을 내주는 그 특유의 그 돈코츠에 들어가는 된장 있잖아요. 그게 여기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마지막에 이거 넣어서 그냥 후 저어서 먹으면 그냥 기똥찹니다, 이게. 물은 라인에 끝까지 안 갑니다. 저는 조금 짭짤하게 먹어요. 그 밑에까지밖에 안 부어요. 그리고 이게 돈코츠 라면인데 원래 돼지고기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고기 조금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 그래, 고기랑 먹자. 치킨이네 이거. 아, 원래 돼지랑 먹어야 되는데 무빙을 파는 데가 있어요. 그거 여기다가 고기 넣어서 먹으면 그것도 기가 막힙니다. 일단은 요거는 닭고기 비주얼. 많이 들었죠 꽤? 그래도 1,000원짜리 치고는 꽤 많이 들었어요. 이제 이 오일을 부어봅시다. 봐봐요. 보일라나? 안 돼! 다 쏟아졌어. 이게 생명인데.
죽지 않았어, 죽지 않았어. 근데 오일이 좀 더 들어가면은 좀 더 브라운 색깔로 변하거든요. 진하게. 그러면서 그 돈코츠 라면의 맛이 싹 나요. 돼지고기 국수 맛 나요. 돼지고기 국수. 일본 라면집 가면은 무조건 돈코츠 라면이거든요. 계란 하나에 고기 많이 안 주잖아. 한 두 덩이 딱 줘가지고 이제 그 걔네들만의 그 된장 소스 있잖아요. 그거 싹 풀어가지고 얼추 그 맛이 난다니까. 컵라면에서. 베트남에도 체인점 엄청 많은데 이푸도. 그 이푸도 거에 이 마크 보면은 아실걸? 생각나실걸? 아무튼 동남아 체인점 이푸도 이 닭고기랑 먹어보자고요. 아주 야들야들하게. 아니 국물이 이쯤에서 sticky rice, 까오니에오라고 불리는 그걸 먹어줘야 되거든요. 태국 편의점에서 이렇게 밥이랑 같이 나온 걸 보시고 뒤에 이런 식으로 조그맣게 팩에 담겨있으면 이게 찰밥입니다. 쫄깃쫄깃 진짜 맛있어요. 또 야채 샐러드도 지금 먹어야 돼. 지금. 어차피 여기 냉장고가 없어서 지금 먹어 치워야 되거든요. 요거 아시죠? 요거 샐러드 요거 1100원짜리 1000원? 1100원? 요것도 이제 그냥 퍼먹으면 돼. 이거는 기가 막힙니다. 샐러드. 아, 이 찰밥이 쫄깃쫄깃해. 이거 봐. 저는 진짜 태국을 이거 먹으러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편의점에서 파는 이게 아니라 그냥 노상 가면 다 팔아. 이거 찰밥 까오니요. 이거에다가 그냥 꼬치 하나 딱 먹으면 그냥, 우리나라는 찹쌀밥을 먹을 기회가, 이렇게 먹을 기회가 거의 없죠. 그냥 국물에 넣어서 먹는다던가 좀 달라요. 쫄깃쫄깃한 그 맛이 있어. 빠이빠이.